샬롬. 앞뒤 옆 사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당신의 영혼을 사랑합니다. 오늘 본 말씀의 주제는 지나친 처벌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 학대 내지는 뭐 체벌, 매대고 하는 거 어디서 제일 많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세요? 학교가 아니고 사회의 어떤 단체가 아니고 가정에서 제일 많이 일어납니다. 매우 심각한 겁니다. 왜냐? 체벌을 받고 학대를 받는 대상이 누굽니까? 자녀들이에요. 자녀들. 특별히 어린 자녀들. 응? 우리 부모들은 사랑해서 매를 댄다라는 말들을 하지요. 근데 그 사랑해서 매를 대는 것을 자녀들이 느껴야 돼요. 아멘. 왜냐? 진정한 사랑은 교통을 이룹니다. 교통. 서로 느끼는 거예요. 이런 부모들이 있어요. 잘못할 때마다 매를 댄다. 잘못할 때마다 벌을 준다. 자, 하나님께서 나라고 하는 존재를 볼 때 항상 잘못할 때마다 벌을 주셨어요? 징계하셨어요? 그렇다면 이 세상에는 살아있을 존재 한 명도 없어요. 그죠? 나를 만드시고 생명을 주시고 모든 은혜, 심지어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까지도 나를 위해 주셨는데, 근데 우리가 얼마나 사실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합니까? 순종하는 말씀보다는 불순종하는 말씀이 훨씬 더 많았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참 많이 참으셔요. 참는다라는 의미가 뭐예요? 참는다. 응? 하나님이 참으신다. 참으면 기다림이에요. 기다림. 응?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부모들이 자식을 향하여 기다리지 못할 때가 참 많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이 짐승 동물이 아니에요.
뭐 여러분 스스로 볼 때 자녀들 똘똘하다는 거 못 느꼈어요? 예? 어, 특별히 우리 늘푸른교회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 열네, 열다섯 명 아이들은 주의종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축복 안수기도를 받고 성장합니까? 그래 안 그래요? 아이들이 또 말씀을 받으면서 가르침 받고, 그러면 그 아이들은 그 아이들 스스로가 지혜로워야지, 총명해야지, 명철해야지, 그거 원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성장하는 만큼, 키가 자라는 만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충만히 부어주셔요. 그러면 아이들을 뭘로 훈계하는 게 가장 옳을까요? 뭘로? 부모님의 말씀. 또 그 부모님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책망하고, 물론 벌을 줄 수도 있지요. 근데 가능하면 매를 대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부모인 여러분 자신이 자신할 수 있어요? 거기에 감정이 일도 안 들어간다라고 하는 보장을 못할 겁니다. 왜? 부모도 사람이에요. 감정으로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이 어린 자녀에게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이 돼요. 응? 부모에 의해서 자녀가 상처를 받았다? 부모는 아니라고 그러죠. 근데 상대자인 자녀가 그걸 상처로 받아들이면 부모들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자녀가 상처받아, 내가 상처받았는데 부모는 야 임마 너 사랑해서 매댄 거야, 때린 거야, 벌 준 거야. 근데 그 아이는 그것을 상처로 받았다. 즉 주님의 사랑이 나에게 결여된 걸 인정해야 돼, 부모들이. 근데 부모들이 안타깝게도 인정을 거의 안 해요. 학교에서 벌어지는 또 체벌은 어떻습니까? 체벌. 네? 학교 교사들이 뭐라고 그러면서 때려요, 학생들? 뭐라면서 때려요? 사랑하기 때문에 때린대. <clears throat> 자기 자식이라고 생각해서 자식 갖다가 때린대. 새빨간 거짓말들. 맞아본 학생들은 알아요. 어떻게 선생이 학생을 때리는데 무자비하게 그 막 뺨을 엄청나게 때리고. 이런 말죽거리 잔혹사라는 영화 보셨지요? 그게 허구된 영화가 아니에요. 어? 청소년 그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데 얼마나 무자비하게 학생을 때리, 아니 때리기 전에 왜 네 아버지 뭐 하냐고 왜 물어봐? 어?
물어보는 건요, 그 아버지가 여기 나타나고 있는 재판장이다, 판사다, 세상의 고관대작이다, 돈 많은 어? 사장이다. 만약 그렇게 얘기를 했다면 때리겠어요? 그런 애들은 열애시켜. 그냥 무작위로 뺨을 갖다 그냥 막. 그래서 선생들한테 귀, 뺨을 잘못 맞아 귀 막 터지고 하는 애들이 한둘이 아니었어. 오늘 같으면 그냥 무조건 구속이지, 그런 것들. 옛날에는 진짜 무식하게, 진짜 무식하게. 응? 자, 오늘 보는 말씀 보면 직접 체벌하는 걸 허용한다, 허용하지 않는다. 뭘 허용해? 지금 말씀 똑바로 봐요. 답답하네. 개개인이 직접 체벌하는 거, 매대는 거 허용한다, 허용하지 않는다. 말씀 보라니까 내 얼굴 보지 말고 말씀 똑바로 읽어봐요. 누가 등장하는데 여기 지금? 재판장이 등장하잖아요. 재판장. 물론 최고의 재판장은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나라건 판검사 다 어? 세우게 하셨고 또 법이라는 게 있어요. 개인적으로 체벌하는 걸 매를 대는 걸 금하고 있어요. 부모는 요래해요. 부모는. 가정에서 재판장은 아버지 내지는 어머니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해를 하면 안 돼. 지나친 처벌이라고 그래요. 지나친 처벌. 거기에 뭐가 들어가면 안 된다? 감정이 들어가면 안 된다. 감정. 그러니까 부모들이 자신을 과신하면 안 돼요. 사랑하기 때문에 매를 댄다? 그럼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죽어. 그때마다 자식들 때리듯이 하나님 나를 때리시면 우린 죽어. 못 살아. 견디질 못해. 하나님이 참아주시고 기다리시는데 내가 뭐라고. 또한 자, 순서를 똑바로 하세요. 이 시간 지금 뭘 듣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이죠. 설명하고 가르침을 받는 시간이에요. 이게 순서예요, 첫 번째. 그런데 안 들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현상 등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고통과 아픔을 줄 수가 있어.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뭐라고 그래? 징계라고 그래, 징계. 오늘 보는 말씀에 매를 대는 것은 직접적인 하나님의 처벌이 임하는 거예요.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그거는 마지막 순서예요. 마지막 순서.
근데 어떤 징후, 징후라든가 뭐 자연현상을 통하든가 아니면 뭐 사업장, 직장 뭐 여러 가지 갑자기 뭐 사건, 사고 등등등 또 질병 이런 걸 통해서 징계를 주시는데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치시는 거예요. 이 단계를 가정에서 적용해야 돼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적용해야 돼요. 근데 다 건너뛰어. 건너뛰고 잘못할 때마다 자녀를 향하여서 벌을 준다, 체벌한다, 매를 댄다. 옛날 학교 선생님들, 아니 육성회비 못 내는 게, 수업료 못 내는 게 왜 그 어린 자녀들의 잘못이에요? 또 어떤 부모님이 자기 자식이 수업료, 육성회비 같은 거 못 내가지고 학교에서 맨날 혼나고 두들겨 맞는 거 바라시는 부모님이 누가 있어? 있어서 안 주면 그건 잘못된 거지. 있는데도 안 주는 건. 근데 주고 싶은데 부모님들이 옛날에 정말 가난했거든. 정말 힘들었어. 어? 아니 그게 법에 나오나? 교육법에 나와요? 배우는 학생이 등록금, 어? 수업료, 육성비 못 내면 선생한테 때릴 수 있는 자격을 줬나? 권한을 줬나? 저는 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뺨 맞았어요. 선생이라고 하는 놈한테. 난 그런 걸 님이라고 안 불러 절대. 초등학교 일 학년을 한번 상상해봐. 얼마나 작은가. 이사이가 지금 삼 학년이지? 보다 훨씬 적은 일 학년 때부터. 머리 끄들리는 건 기본이고, 그래서 팍 패대기 치고 집어던져. 나가 똑 떨어지지. 나는 그때부터 학교가 지옥이었어. 그때부터. 월요일만 되면 그렇게 지옥 같을 수가 없어. 어? 아니 그 초등학교 일 학년생 뺨 때릴 때가 어딨어. 엄청나게 맞고 엎드려 뻗쳐 시켜놓고 와서 발로 팍팍 걷어차고. 그게 선생이야? 어? 이름도 안 잊어버려. 이석희라고. 그게 몇십 년 전이에요? 오십 년 전이야. 저 쉬운 여들이니까. 안 잊혀진다니까? 아, 목사님 그것 좀 잊으셔야지. 그, 그래. 그 오십 년 전 거를. 안 잊혀지는 거 어떻게 잊혀져, 그게. 어? 아니, 학생이 학교를 즐거운 마음으로 가야지. 가고 싶어 가야지. 가면 맨날 두들겨 맞을 걸 생각하면. 근데 그 어린 마음에도요. 집에 가서 어머니한테 육성비 못 내서 두드려 맞았다는 소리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제 입으로. 그 어린 나이에. 참, 그, 제가 저를 생각해도 기특한 것 같아. 어머니 상처가, 상처될까봐, 아플까봐. 응?
그 심지어는 소무과 직원까지도 불러가지고 몽둥이 찜질하는 거, 매를 대는 거 엎드려 뻗쳐 시켜놓고. 나는 소무과 직원놈들 그때 당시에 선생인 줄 알았어. 때리는 권한이 있는 줄 알았어. 알고 봤더니 그냥 학교 공, 직원이더만, 공무원이더만. 선생이 아니야. 나중에 알았어요. 좀 커가지고. 중학교 때도 맞았으니까 소무과 직원놈들한테. 그것들이 과연 하나님께 복을 받을까요? 남의 자식을 그렇게 뚫겨 팬 놈들, 하나님 그 자식놈들은 또 잘되게 하실까? 오늘 보는 말씀 하나님의 공의를 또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의. 심은 대로 반드시 거둬. 여러분 신기하죠? 매를 맞고 자란 자식이 크면 나는 절대로 자식 안 때려야지. 안 때릴 것 같아요? 안 때릴 것 같을까? 제이야? 희한하다. 그 자식이 그 자식을 또 때려. 이게 바로 뭐야? 죄의 유전이야. 죄의 전가야. 정말 무서워. 응? 이 부끄러운 윤광진 목사 주의 종도 그렇게 했어. 응? 그 어느 날부턴가 윷놀이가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어. 요즘에 조금 어제 어제 놀랬는데, 어제 알바한다고 저기 뭐요, 오리온 과자 박스에 수만 박스에다 그냥 계속 담는 그 기계처럼 일을 한 거예요. 이건 인간이 할 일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 그 지 입으로 좀 이삿짐 좀 할 수 없을까요? 하면서 <laughs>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건 인간이 하는 일이 아니래. 재단 친구 녀석하고 같이 갔나 본데, 응? 야, 응. 근데 이 녀석이 뜻밖의 어제 늦게 이렇게 끝나고 마치고 있는데 얼마나 피곤해. 저녁 하기도 힘들 것 같고 피곤한데 뭐 고민스럽더라고. 근데 퇴근하면 고생하고 왔으니까 밥 차려줘야 되는데 나 이 녀석이 먼저 저 밥 먹고 들어갈게요. 걔가 그런 문자를 보내는 애가 아니에요. 예? 진짜 안 보내 웬만해서. 근데 엄마한테도 전화 한 통 한 적이 있고 문자도 보냈어. 아, 이놈이 고생하니까 부모님 <laughs> 생각을 좀 하는구나. 고생하니까. 어? 군대 갔다 오면 조금씩 조금씩 바뀐대잖아요. 근데 그 녀석이 초등학교 때까지 다, 다 봤잖아. 그지? 얼마나 밝고 맑고 말도 많고. 근데 중학생 때 제가 그 아이의 뺨을 때렸어. 깨우다 깨우다 지쳐갖고. 어? 근데 그게 그 아이한테는 너무 큰 상처가 된 거야. 아빠라는 사람한테 생전 처음으로 뺨을 맞아. 응?
후회한다고 돼요, 그게? 걔한테는 그것이 평생 가는 기억일 텐데. 평생 가는 기억. 여러분, 자녀들 똑똑해요, 여러분. 하나님 지혜를 주셨어. 명철을 주셨어. 알아들어야지, 그럼. 어? 앉혀놓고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책망을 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저는 주의 종은 우리 성도들 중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 말씀이 선포됐을 때 그 말씀 듣자마자 고치는 사람들, 회개하는 사람들, 바로 순종하는 사람들. 할렐루야. 가장 지혜로운 거예요. 근데 어깃장 부리고 똥꼬집 부리고 지 고집대로 지 아집대로 지 습관대로 쫓아갔던 사람들 계속 결국 하나님 어떻게 해? 징계를 할 수밖에 없어. 왜? 돌아오게 해야 되니까. 응? 매 맞고 돌아오는 게 지혜로운 거예요? 안 맞고 돌아오는 게 지혜로운 거예요? 안 맞고 돌아와야지. 하나님이 치시면 진짜 아파요. 여러분 상상하는 그 이상이요. 그러니까 말씀이 선포될 때 돌아오자. 혹여라도 또한 체벌, 처벌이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여기서는 지금 몇 대를 기준 삼고 있어요? 사십 대. 자, 사십 대 이 얘기 나오면 누가 떠올라? 누가 떠올라? 사도 바울이 떠오르잖아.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은 이것을 우리는 태장이라고 그래. 태장. 사십에 한 대 가만 매를 몇 차례나 맞아. 이거 웬만한 사람은 죽어요. 서른아홉 대 맞으면 죽어. 그냥 못 견디고 죽어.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무슨 죄를 지었다 그러면 사또가 곤장 몇 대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가끔이지만 백 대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살아나도 평생 동안 누워서 산답니다. 근데 거의 죽는데요. 그 백 대를 맞으면. 왜냐? 여기가 다 터진대. 여기가 다 터져서 뼈는 다 으스러지고, 그럼 살겠어요? 죽겠어요? 죽지. 어? 살아도 산 게 아니라 산송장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매를 대면 안 된다는 거지. 응? 태장. 그리고 니들이 직접 때리지 말아라. 재판정으로 끌고 와라. 데리고 와라. 그리고 증인을 세우되 반드시 반드시 두세 증인을 세워라. 두세 증인.
지난 정권에서 이재명 한 사람 잡으려고 어떻게 했어요? 재판정에 세운 놈들이 뭐 쌍방울 회장이니 그 쌍방울 사, 사, 회장이라는 놈은 조폭 출신이에요. 조폭 출신. 그런 놈은 항상 이권에 왔다 갔다 하는 놈이죠. 권력 앞에 항상 왔다 갔다 하는 놈이죠. 어? 거기에 뭐 증거 내놓고 하고 막 하는 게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 응? 조국이라고 하는 한 가족을 초토화시킨 거 봐요. 역대 박정희도 가족 전체를 다 건드린 적은 없어. 전두환도 가족 전체를 건드린 적이 없어. 부부래도 한 사람은 살려놔. 근데 그 가족 네 명은 다 쑥대밭됐어. 응? 아주 잔인한 놈들. 왜? 싹을 아예 다 잘라버리려고. 근데 하나님이 택해버리시면 될 사람 되는 거예요. 어? 거짓 증인들. 여러분, 그런 불의의 재판을 하면 절대 안 돼요. 오늘 주시는 말씀에 이, 이 재판장은 하나님을 상징을 해요. 하나님께 데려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선악을 분별하시고, 응? 선과 악을 분별할 때 어떻게 증인들 다 세워야지. 만약에 거짓 증인 세잖아. 우리나라는 위증을 하고 거짓 증거하는 별로 형벌도 안 받아요. 하나님 말씀에서는 그걸 똑같이 그 상대방을 죽이고자 했다 그러면 그놈 죽어야 되고, 어마어마한 피해를 주려고 했다 그러면 그럼 그만큼 피해를 위증한 놈 똑같이 받게 하셨어. 이게 하나님의 공의고 정의예요. 아멘. 과연 대한민국의 헌법 재판이 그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썩을 대로 썩었어. 왜 대법원장 놈은 탄핵 때문에 안 되고 그런 놈은 왜 재판장에 세우면 안 돼요? 세울 수가 있을까요? 세우면 뭐해? 그거를 또 판단하고 구속을 할까 말까 결정하는 놈은 또 그놈이 세운, 어? 구속 전담 판사들 그놈이 다 세운 놈들이야. 왜냐? 조희대 놈이 국민들의 시, 투표권을 완전히 뺏으려고 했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재판장이라면 적어도 칠만 쪽 되는 걸 다 훑어보고 검토하고 판결을 내려야 되잖아요. 더군다나 이번에 대법원 판사 두 놈은, 대법관 두 놈은 아예 그때 해외로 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거짓이지, 이건 다. 다 속인 거지, 국민을. 그래놓고 누구 하나 문서라도 봤냐? 아니면 전자적으로 한 것도 봤냐? 한 놈도 본 놈이 없어. 그래놓고 그걸 파기환송을 한다?
조희대가 어떤 놈이라고요? 예? 마흔여덟 살 먹은 놈이 열네 살 여중생 성폭행 강간한 놈을 삼심 대법원에서 그놈이 주심 재판이었으니까 무죄로 풀어준 놈이 그놈이에요. 그러니까 보세요. 여든 야든 그 합의로 해서 대법원장을 세우는 거거든. 다 봉받고 있잖아. 다. 그런 그런 불의한 놈을 어떻게 대법원장으로 세워? 우리나라 법원 판사 최고 수장으로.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실 거야. 반드시. 어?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학대가 가장 많이 체벌이 이루어지는 곳이 가정인데 여러분의 가정은 그러면 되겠냐? 아이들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정말 똑똑하다고 그랬어요? 앉혀놓고 아버지가 어머니가 대신에 무게를 갖고 있어야지. 실실 웃으면서 하면 아이들이 안, 그 못, 못, 못 깨달아. 준엄함을 갖고 아이들한테 말씀으로 책망을 주목주목하면 여러분 자녀들은 기도와 말씀으로 성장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깨달을 거고 좋은 사람이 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스스로 믿지 마. 감정이 나오면 큰일 나. 아시겠습니까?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일 절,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 신명기 십육 장 이십 절, 욥기서 십삼 장 십 절, 시편 팔십이 편 이 절, 잠언 이십일 장 삼 절 말씀, 오늘 말씀 여기까지 전합니다.